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라데이션과 함께하는 캘리그라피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그라데이션 하는 법에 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보시고 나중에 따라 하세요. 자, 종이에 먼저 이렇게 물을 이렇게 칠하시고, 그 다음에 하고 싶은 색을 이렇게 물감을 살짝 이렇게 노란색을 조금 하시고 싶으면 노란색을 다시 밑에다가 쭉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약간 이렇게 모양을 잡으셔도 되고요. 자, 물이 마르기 전에 빨리 해볼게요. 자, 이건 글쓰기 위해서 이불로 마무리를 조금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시작할 때 그죠? 물을 칠하고 그 다음에 물감을 발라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완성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완성된 거거든요. 자, 그럼 여기에다가 라인펜이 있죠, 그죠? 라인펜이. 자, 여기 라인펜 있는데 이 라인펜은 물이 들어가도 잘 안 번진다고 그랬죠, 그죠? 그러면 글 쓰기 전에 자, 라인펜으로 자, 여기에 그림을 하나 살짝 그려놓고 시작해 볼게요. 자, 쭉 쭉 그려주세요. 자, 바깥으로 보세요. 직선으로 말고 약간 곡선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 준비된 그에 글을 한번 적어봐야 되는데 글을 한번 연습하고 올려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자, 글씨를 한번 보시고 오늘 쓸 글은 소중한 것은 늘 가까이 있다. 그리고 나를 버려야 우리가 됩니다. 매일 새로운 인생을 산다고 생각해요. 따뜻한 말 한마디 그거면 충분해. 자, 요거를 제가 한번 적어 볼게요. 잘 보세요. 자, 소중한 것은 늘 가까이 있다. 자, 소를 길게 크게 쓰시고 중, 한 것은 늘, 자, 늘 할 때 리을이 좀 어렵거든요. 한 번 더 천천히 적어 볼게요. 가까이 있다는 조금 작게. 그 다음 나를 버려야 우리가 됩니다. 자, 여기서 버 하나, 힘을 완전히 빼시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 다음에 매일 새로운 인생을 산다고 생각해요. 적어볼게요. 하나, 자, 여기서 이렇게. 자, 가늘게 쓰실 때는 힘을 완전히 다 빼시고 쓰세요.
자, 마지막으로 따뜻한 말 한마디 그거면 충분해 적어볼게요. 자, 처음에 힘을 딱 주시고, 그죠? 뜻 할 때도 힘 주시고, 자, 그 다음에 리을 쓰실 때 여기는 이렇게 돌릴 때 힘 빼시고 크게 한번 적어볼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글씨 연습했으면 마지막에 작품을 한번 올려볼게요. 자, 이제 카드에다 적습니다. 나를 버려야 우리가 됩니다. 한번 적어볼게요. 그 다음 소중한 것은 늘 가까이 있다 적어볼게요. 자, 소자를 길게 쓰시고 늘 할 때 리을 잘 연습 좀 하시고 적어주세요. 하나, 둘, 가까이 있다. 자, 여기까지.
그라데이션 카드, 예, 지난번에 거 응용 많이 해보셨나요? 네, 이번에는 메시지 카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메시지 카드 만들기 전에 제가 요렇게, 예, 샘플로 메시지, 예, 봉투 모양을 해놨는데, 자, 이걸, 예, 만드셔서 네, 살짝 이렇게 그려 볼게요. 자, 펜은 연필로 하셔도 되고요. 저는 라인펜으로 바로 시작했습니다. 자, 이렇게 봉투에 보시면 이렇게, 예, X자 모양으로 나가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샘플을 먼저 보고 할게요. 보시면, 네, 그리는 순서가, 예, 있습니다. 자, 봉투에 먼저 봉투를 그리시고, 그 다음에, 네, 여기 보시면 꽃이 있죠, 그죠? 꽃 모양에 따라서, 네, 그릴 건데, 자, 그러면 제일 큰 꽃부터 여기는 세모, 여기는 동그라미, 그 다음에 세모, 세모, 그 다음에 이렇게 선으로 이렇게 쭉 대충 그어 주시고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 세모, 그 다음에 동그라미 모양 연하게 할게요. 라인펜이니까. 그 다음에 세모, 그 다음에 여기도 세모, 그 다음에 선을 이렇게, 네, 줄기죠, 그죠? 네, 쭉 그려주세요. 이제 곡선을 들어갑니다. 이렇게 곡선으로 쭉 해도, 자, 여기 먼저 그려주세요. 자, 중심을 먼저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것도 살짝 곡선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네, 곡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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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선. 자, 여기도 세모 중간에 하나 그리시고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보는 모양. 됐죠? 그 다음에 잎을 살짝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곡선. 네. 자, 이 정도 됐으면, 자, 여기는 색을 다 안 칠하셔도 돼요. 색을 칠하고 싶은 부분에 살짝만 보일 듯 말 듯 칠해주시면 되거든요. 얘는 끝부분에 살짝 이렇게. 저는 약간 핑크 계통을 썼습니다. 네, 여기도 약간 물기가 없을 때는 물을 살짝 발라주신다 생각하시고, 얘도 중간에만 진하게 하시고 살짝 펴서 이렇게, 여기도 끝부분만 살짝. 자, 그 다음 잎을 한번 칠해 볼게요. 잎은 연두색 하셔도 되고 올리브색 하셔도 되고 뭐 초록색 하시든, 초록 계통으로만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칠하고 싶은 부분만 살짝, 다 안 칠하셔도 됩니다. 네. 됐죠? 자, 그러면 글씨를 한번 적어 볼게요. 자, 적기 전에 글씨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이 아니고 이번에 글씨가 조금 그림도 옆에 약간 있죠, 그죠? 네. 자세히 보시면 어려운 글씨가 뭐냐면 향기는 약간, 그죠? 네, 바람에 날리듯이 해주시면 되고, 리을은 항상 어려우니까 리을은 연습을 좀 많이 해주세요. 자, 행복하게 맞는 아침, 눈 뜨면 아름다운 세상, 매일 기분 좋은 하루 보내기, 오늘도 향기 나는 하루, 이렇게 적어 볼게요.
자, 행복하게 맞는 아침. 자, 맞는은 조금 작게 적을게요. 자, 그 다음에 눈 뜨면 아름다운 세상. 자, 여기에서도 리을 한 번 더 적어 볼게요. 하나, 하나. 크게도 이렇게. 그 다음 매일 기분 좋은 하루 보내기. 자, 마지막으로 오늘도 향기 나는 하루. 향기가 쭉 나도록. 자, 여기까지. 자, 리을이 제일 어려우니까 리을은 항상 연습해 주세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자, 색깔 올린 거 한번 보여드리고, 자, 요거는 노란색으로 응용한 거거든요. 자, 초록색 만들 때 연두 초록, 초록 파랑, 올리브 색깔 만들 때는 초록과 갈색, 고동색이라 하죠. 예, 이렇게 섞어서 만드시면 돼요. 자, 요것도 큰 꽃 두 개, 그 다음에 잎을 요렇게 선을 해서 그리시면 되고요. 자, 아까 완성한 것 이거 있죠. 여기에다가 눈 뜨면 아름다운 세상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의 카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